네.
찾으셔야 할 맛집은 바로 전기차 충전소 맛집입니다.
잠깐만요. 우리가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차가 밥을 먹는 건가?
어? 어디서?
밥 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죠?
밥을 떠서 이렇게. 네.
80%까지 충전하는데 한 20분대 정도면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20분이면 너무 빠른데?
잠깐만. 그럼 우리 보고 밥을 먹지 말라는 거네. 밥값 아끼려고, 우리 밥 못 먹게 하려고. 도시에서 만나기 힘든 두 남자가 <laughs> 오늘 이렇게 도시에서 모였습니다. 여기 제작진에서 우리 둘을 도시로 부른 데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여기 또 이제 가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러게요. 아니, 뭐, 산에 또 데려가려고 그러나?
아니요, 오늘은 산에 가실 게 아니고요.
네.
평소와는 좀 다른 색다른 맛집 프로그램을 저희가 준비했어요.
집이요?
맛집!
윤택님은 평소에 차박을 즐겨 하시는 프로 차박러시고, 승윤님도 차에 대해 아주 전문적으로 이제 리뷰도 쓰셨고, 그리고 고라니 간이나
어우, 전문가죠.
예.
생선 대가리 카레 같은 거 안 드시는 게 없잖아요.
<laughs>
프로 먹방러시잖아요.
예, 많이 먹었죠? 예.
이렇게 차와 음식에 일가견이 있는 두 분이 만나서 맛집 콘텐츠가 탄생했습니다.
네, 네. 이야.
여러분이 오늘 찾으셔야 할 맛집은 바로 전기차 충전소 맛집입니다.
네.
잠깐만요. 우리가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차가 밥을 먹는 건가?
어? 거기서 차박이 아니라 차밥?
왠지 그런.
<laughs> 네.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차밥 주는 남자들이고요.
차밥 주는 남자들!
차에 밥도 주고
예.
네.
두 분도 밥을 먹고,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도 밥을 먹는 건가요?
야, 현명하신 말씀입니다.
아니, 저희가요.
네.
산에서 이제 사시는 분들은 개를 많이 키우니까 개밥 주는 남자들은 많이 만나봤는데 차밥 주는 남자들이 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지금 여러분들 뒤에는 전국의 이제 출장 일정을 소화한 배고픈 EV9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어디로 가면 되나요?
그래, 어디 가요?
두 분이 EV9과 오늘 함께 방문할 곳은 한국의 실리콘밸리라 부르는 판교입니다.
따봉!
판교!
오!
판교 알지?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출발!
출발! 가자, 가자. 안전벨트 매주시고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배터리가 30%야.
아, 밥 줘야 되겠네.
그러니까 밥 줘야 돼.
검색을 해보자고.
일단은, 그렇지, 검색을 하는데 아주 쉽거든? 그냥 음성 인식을 하면 돼.
오,
판교역 근처에 전기 충전소 찾아줘. 내 발음이 별로 안 좋아도 잘 찾네.
그래도 인식이 된다. 오!
그지? 나오지, 나오지.
나온다. 야, 근데 이렇게 많아?
야.
우리 배도 채워야 되니까 역 근처로 가자. 판교 테크원 이픽.
그러죠, 그러죠. 오케이.
여기로 갑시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어우, 입 부드러워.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야, 엄청 부드러워.
와, 되게, 되게 조용하다. 야, 역시 전기차라서 이렇게 조용하구나. 아, 형, 근데 좀 덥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좀 에어컨 좀 켤까봐.
여기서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
여기 달려있어, 이게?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같이 전체를 보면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온도를 정확하게 본인이 원하는 온도가 있잖아. 이 설정을 하면 되는 거야.
아, 이건 진짜 좋다. 이거 딱 운전하면서 바로 조절 가능한 거, 이거 너무 좋다.
그렇지.
요즘 나오는 차들은 되게 똑똑해. 나는 그거에 놀랄 때가 많거든.
요게 이제 그렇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줄게. ADAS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기아 모델 중에 EV9의 최고 높은 수준이 들어가 있는 거지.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
아, 제일 똑똑한 애네, 얘가.
제일 똑똑한 거야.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차로 유지 보조 2가 들어가 있거든.
투.
여기 보다 보면 살짝 이렇게 쏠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가운데로 똑바로 가게 해주고 얼마나 편한지 몰라.
그러니까 핸들을 이렇게 꽉 움켜쥘 필요가 없겠구나.
그렇지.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 이 초록색 불 들어왔지?
오, 디스플레이에 뜨네?
그렇지.
우회전하세요.
이제부터는 이 차로를 벗어나지 않고 계속 주행을 하는 거야.
그거 아니야, 형? Smart cruise control 그거 아니야?
Smart cruise control하고는 좀 다른데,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의 거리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조절해 주는 거고, EV9은 이 내비게이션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이야.
다른 거야? 응.
내가 속력을 붙여서 주행을 하는 중에 내비게이션에 이제 커브길이 나오잖아? 그러면 자동으로 속력을 줄여주는 거지.
생각보다 더 똑똑한데? 야, 밥 많이 줘야 되겠다, 얘.
<laughs> 많이 주자고. 자,
아니, 형.
분위기 봐봐.
여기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얘가 아주 밥맛이 좋겠네.
그 느낌.
이렇게 예쁜 데서 이렇게 충전하면.
아유, 그럼.
밥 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죠?
밥을 떠서 이렇게.
잠시만요.
네.
제가 알아보니까 여기 EP 충전소는 EV9 기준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한 20분대 정도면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20분대요?
20분이면 너무 빠른데?
잠깐만. 우리가,
이거 메뉴 고르다가 오게 생겼는데?
왜냐면은 얘만 밥 주는 게 아니라 우리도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말이. 이거 혹시 그냥 계속 세워놔도 돼요?
급속 충전소에서는 1시간까지 가능하고 완속은 14시간까지 가능해서
예. 네.
아, 그럼 우리 밥 못 먹는데?
만약에 안 빼면요?
편함도 되는 거죠.
혹시 그 과태료 있다던데.
배터리도 나와요. 네.
아, 과태료도 있고 민폐남도 되고.
아.
그럼 우리 보고 밥을 먹지 말라는 거네. 밥값 아끼려고, 우리 밥 못 먹게 하려고.
그럼 이렇게 하시죠. 식사하시는 동안
네.
네.
충전이 완료되면 저희 제작진이 내려와서 차를 다른 데로 이동해드리겠습니다.
네.
다 편하시게 드실 수 있게.
좀 전에 저기 언성을 높인 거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런 거 보면 이렇게 되게 머리가 아파. 우리 주로 이렇게 산속에서 이게 잘 못 보잖아.
아, 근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별로 어려울 게 없어. 이게 보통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늘 하던 습관대로 하잖아. 더 편해.
어떻게 하는 거야, 형?
아, 일반 충전 누르고, 회원이니까 회원 누르고.
일반 충전 누르고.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미 등록된 나의 차량이 나와.
오.
충전 속도 초고속. 자, 이제 들어갑니다. 충전 시작. 자, 눌러서 빼고.
오. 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꽂으면 끝.
아, 형, 이게 끝이야?
끝이야.
그럼 우리 밥 먹으면 되는 거야?
그렇지.
가자, 빨리.
얘도 밥 주고 우리도 밥 먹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냄새가 다르다. 어?
그렇지.
자연과의 도시의 이 향은 달라. 우리가 이제 여기 계신 분들한테 좀 맛집도 좀 물어보고 하자고.
그렇지, 그렇지.
우리 모르잖아.
인터뷰 좀 해서 정보 좀 얻자고.
형. 우리 이분들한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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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유, 뭐 이런 걸 다 준비했어요.
아유.
저 주실로 갖고 오는 거예요?
아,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있겠냐고.
점심. 아, 이거.
혹시 뭐 차 가지고 계신 분? 어떤 종류의 차입니까?
저 기아 스포티지.
상점 100점 드릴게요. 전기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제가 타보진 않았는데 다들 주변에서 보면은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네.
전기차 탈 의향은 있어요?
아, 네, 전 타고 싶어요. 네.
아, 좋아. 잠재적 고객입니다.
사실 저희가 맛집을 찾고 있어요.
우리가 한번 도움을 한번 요청드리죠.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혹시 이 근처에 좀 맛있는 곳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그래요.
맛집.
있는지.
딱 생각나는 거.
진짜 돼지라는 집이 있어요.
오, 어허.
제육쌈밥이 있는데 맛있거든요.
저 건너편
제육쌈밥.
네.
제육쌈밥, 그리고 가짜 돼지?
어, <laughs>
<laughs>
예.
저쪽에 그 매일식당이라고
매일식당.
매일식당.
있거든요.
백반?
돈가스랑
어?
돈가스.
네, 함박 스테이크.
우리 좋아하는 거잖아.
돈가스는 못 참지.
못 참지.
아, 거기 맛있습니까?
네, 완전 경양식이라 막 돈가스 이렇게 크고 수프도 나와서
아, 경양식. 네. 아,
스프!
옛날 느낌도 나고.
맞아요, 맞아요.
죄송한데 탈락하셨어요. 탈락하셨습니다. 예, 예. 맛집 정보를 좀 얻었는데, 나도, 아, 잠깐만요.
야, 나 돈가스 왜 이렇게 땡기냐? 아, 좋았어. 역시 우린 잘 맞아. 응.
우리 충전 어떻게 됐죠? 충전?
시간이 다 됐겠는데?
벌써 충전이 다 돼가지고 저희 스태프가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했습니다.
벌써 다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그러지 마시고 함께 식사하러 가시죠.
우리가 쏠게요. 우리가 쏠게요.
예, 카드 받았어요.
우리가 아까. <laughs> 가시죠.
그 카드로 계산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피카, 피카.
이야.
야, 여기 맞네.
오, 분위기 있다, 분위기 있다.
맞아. 좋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네, 어서 오세요.
저희가 이게 소문 듣고 왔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가장 맛있는 게 뭐예요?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으실까요?
수제 돈가스랑 함박스테이크가 제일 잘 나가요.
제일 맛있는. 아, 나는 수제 돈가스?
그럼 나도 수제 돈가스 그리고 함박 스테이크.
너 좋은 선택이야. 왜냐면, 그렇지, 우리는 그거 나눠 먹을 거예요.
예.
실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거지!
저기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돈가스를 2개 시켰어요.
<laughs> 야, 우리를 너무, 예.
아, 저희는 원래 그렇게 먹습니다. 아, 이게 착각하셨구나.
야.
저희 스타일은 이게 한꺼번에 다 시켜놓고 먹는.
<laughs>
<laughs> 예, 예, 산에서 와서 그래요. 예, 예. 드론 촬영 한번 가겠습니다. 드론 촬영.
드론 촬영.
자, 여기서 이렇게. 샤.
오, 이야. 맛있다. 가자. 예.
실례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보세요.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돈가스의 자랑 한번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손님이 많은 거예요?
네.
고온에서 직접 튀긴서 더 담백하고요. 직접 만든 루를 사용해서 스프와 소스를 만들고 있어요.
소스가 맛있나 보다.
야,
한번 먹어볼까? 소스를 찍어서.
아이고야, 엄청 맛있네. 돈까스.
오, 나 소스가 달라.
소스도 독특하고,
돈가스 크기 보세요. 내 얼굴이 진짜 굉장히 큰 편인데 이거 봐, 내 얼굴이 가려지잖아.
<laughs>
전기차 충전하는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이런 행복을 맛볼 수가 있다요.
그렇지.
좀 전기차 충전소 근처에 있는 맛집을 많이 알아놔야겠어.
그것 좀 많이 알려드리자고.
그렇지, 그렇지. 일단 판교에 오시면요, 이핏에서 충전하시면서 예, 이 근처에 또 이렇게 매일 식당도 있으니까 돈가스 맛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차밥 주는 남자들 그 첫 회 판교에서 해봤는데 윤택이 형이랑 함께 해서 정말 든든했어요.
야, 나 느낌이, 예. 네, 예, 예. 아, 나도 너무 좋았어.
아, 근데 나는 오늘 놀란 게 있어.
<laughs> 뭐 어떤 거?
전기차 충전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거야.
와, 나는 그 진짜 너무 놀랐는데, 너무 빨라서 밥 먹을 시간이 없다라는 거. 그렇지.
커피 테이크아웃 하는 정도의 시간?
그 정도.
요 정도면 충분하다.
그렇지. 네, 초고속 충전기 사용했을 때.
네.
이왕 충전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면요.
네.
완충을 하고 싶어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 그거 궁금했어. 왜냐면 아까 80%밖에 충전을 안 했거든.
그렇지. 맞아요. 그게 바로 꿀팁인데, 나머지 20%까지 살 때까지는 완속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더디게 걸리는 거예요.
아.
80%만 충전해도 타고 다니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80% 충전해서 빨리빨리 이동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 또 놀라운 사실은 국내 SUV 전기차 중에는 EV9이 항속거리가 가장 길게 501km를 달릴 수 있다는 거.
501km.
아유, 대단하지.
아. 그러면 뭐 완충이 안 된다 하더라도 뭐 그냥 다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네.
어우, 전혀 지장이 없다는 사실. 아, 요거는 진짜 놀라운 사실입니다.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전기차 충전소 맛집에서 인사를 드리고, 여러분들
네.
맛 좀 하세요!